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데드리프트, 바벨 컬을 가져갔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늘 약간 가볍게 쌓는 느낌으로 가져갔고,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약간 허리가 뭉친 느낌이 나서 이백이십까지 싱글을 하면서 어 자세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벨 컬로 이두의 펌핑감, 수축감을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은 자세에 대한 모든 스트렝스 트레이닝에 다 적용되는 부분인데 자세에 대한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대부분의 분들이 바벨의 무게를 내가 이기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벨의 무게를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면서 바닥으로 무게를 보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 바벨의 무게를 이겨내려고, 그러니까 위로 오히려 들고 있는 겁니다. 스쿼트로 예를 들자면 어, 바벨을 잡을 때 자연스럽게 그 바벨이 나를 누르고 그 사이에서 내가 어, 배를 잡고 동작을 수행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깨가 일부러 이렇게 든다던가 무거우니까 얘를 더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 또는 벤치프레스를 할 때 unrack을 하고 바벨의 무게를 그대로 제가 등 뒤 패드로 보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라 가슴에 걸어 놓는다든지 어깨가 이렇게 패드에 박혀 있지 않는 그런 모습. 오버헤드 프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unrack 할 때부터 어깨로 받고 있고, 그리고 밀 때도 어깨로 미니까 또 그런 동작을 통해서 어깨의 부담이 더 많이 되는 겁니다. 뭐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 모든 운동을 어, 내가 이 무게를 이겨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바닥으로 보내줘야 합니다. 그대로 바닥으로 보내줘야지 훨씬 더 가볍게 들 수 있고 또한 몸에 아픈 곳이 없게 됩니다. 특히나 저에게 운동을 배우러 오신 분 중에 오버헤드 프레스를 어깨가 불편해서 안 한다고 하신 분들이 꽤 계셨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제가 생각한 대로 하고 계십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깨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치 shoulder press machine처럼, 어, shoulder press machine 같은 경우에 약간 부분 반복하는 그런 자세로 갖고 나와서 미니까 어깨에서 뚜두둑 소리가 나고 어깨가 갈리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몸에 얹어 놓고 그 사이에서 제가 저번에 쇼츠로도 올린 것처럼 무게를 자연스럽게 등으로 보내면서 밀게 되면은 어, 어깨가 전혀 불편하지 않고 소리 나던 분들도 안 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모든 운동은 눌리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바벨이 나를 어, 바닥까지 그냥 모든 무게를 바닥으로 보내고 나는 그 사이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동작을 수행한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미지화가 잘 안 된다고 한다면 어, 푸시업을 하는 걸, 바닥에서 푸시업을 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만약 엎드려 뻗쳐를 하고 있는데 어, 선생님이 엎드려 뻗쳐를 시켜서 엎드려 뻗쳐를 하고 있는데 이걸 제가 어, 약간 어깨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아니라 힘들면은 이렇게 어깨가 shrug 되듯이 이 팔에 딱 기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모든 운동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어깨보다 삼두가 더 자극된다고 물어봐 주신 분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 어, 그대로 무게를 바닥으로 보내고 어깨나 삼두 둘 다 아닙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머리 위로 드는 동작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무게를 등으로 보내서 어, 다른 모든 스트렝스 트레이닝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다음 영상에서는 왜 스트렝스 트레이닝은 고립이 아닌지, 바벨 운동은 왜 고립이 아닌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